이게 하나 있었고, 그 다음에 또 하나의 포인트. 이 단어는 잘 몰랐을 거예요. still이라는 단어가 포인트였죠. still이라는 단어가 얘들아, 너네들 still을 뭘로 알고 있니? 그러니까 이게 어휘력이라는 거야. 이게 여러분들이 부사로 쓰이게 될 경우에 여전히나 뜻으로는 뭐든지 알 수 있을 거야. 그치? 그런데 얘가 형용사로 쓰이게 될 경우는 어떤 뜻? 정지한이라는 뜻을 갖고 있지. 정지한, 조용한 이런 얘기를 써져 있다고. 그래서 여러분들이 많이 쓰는, 여러분한테 많이 그 접하는 게 어떤 거야? 많이 접하는 게 디카. 디카에서 스틸 사진, 스틸 동영상. 디카라고요. <laughs> 이게 찍어가지고 필름 없이 쓰는 기계가 있어. 얘들아, 거기 보면 still이라고 써있는 게 있는데, 그죠? 예, 그 다음에 이제 모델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보통 이제 자기의 막 이런 포즈 같은 걸 딱 하는 거, 스틸 사진 찍는다, 이런 얘기도 이제 많이 씁니다. 물론 얘가 또 하나, 이것까지 알고 와야죠. 접속사로 쓰였을 경우, 다시 말하면 still 플러스 주어 동사의 접속어로 쓰일 때는 어우, 굉장히 중요한 의미죠. 어떤 뜻일까요? 이런 걸 다 적어 놓으셔야 돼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라는 역접의 접속 어구가 됩니다. 이런 게 핵심적 포인트라는 거죠. 물론 여기서는 정지한, 조용한이라는 그런 의미로 쓰였기 때문에 이와 같은 유사 단어가 나올 수 있었다는 얘기예요. 오케이? 그런데 만약에 여러분들한테 이거를 내가 고난도 문제로 바꾸게 된다면, 지금 이거는 기출형 문제니까 내가 그대로 냈지만 제가 모의고사 같은 데 출제할 때는 이런 선택지를 제가 어떻게 고쳐버리냐면 이런 식으로 고쳐버릴 거란 얘기예요. Pacific으로. 그러면 이 Pacific이 딱 튀어나오면요, 굉장히 알면서도 당황합니다. 왜? Pacific? Pacific 하면 굉장히 많이 들어봐서 어디서 뒤에 ocean을 붙여보니까 뭐가 됐어? Pacific Ocean, 태평양. 그치? 그런데 Pacific이라고 딱 쓰면 어? 많이 봤는데 왜 바다가 나오지? 그러니까 결국은 제가 여러 차례 얘기했지만 어려운 단어가 여러분의 발목을 잡을까요? 천만의 말씀, 만만의 콩떡입니다. 어려운 단어는 여러분도 어렵지만 다른 학생도 다 어려운 거예요. 내가 수능 지문에서 한 지문상에서 일곱 개 이하의 단어만 모르면 백 퍼센트 답은 나온다고 그랬어. 응? 꼭 이상한 공부하는 애들이 osteoporosis, 골다공증 외우고 있고, 어? 페로소스, 어, tuberculosis, 뭐 폐결핵 이런 거 왜 외워? 무슨 의대 갈 생각, 의대 가서, <laughs> 의대 가서, 의대 가서 배워. 그런 문제가 아니라 여러분이 알고 있는 기본 단어가 마구 바뀌어서 나온다는 거예요. 아까 슬쩍 내가 라디오에 있었을 때 이거 분명히 상당수 학생들의 라디오 이렇게 생각을 했다면 이건 지금까지 공부에 뭔가 문제가 있는 거예요.
이게 노량진에서 자양되는 이건 테러야. 내가 상반기부터 지금까지 복화를 하거나 수업을 할 때 굉장히 동의어거나 유사어, 파생어를 굉장히 많이 가르친다고. 이유는 뭐다? 알고 있는 단어가 발목을 잡는 거예요. 그 단어를 삐끗해가지고 나중에 이제 여러분들이 어, 다음 달 정도 되시면 이제 어느 정도 실력이 많이 올라갔을 거예요. 봐서 이제 모의고사를 보고 나면 항상 제가 모의고사 해설 강의라거나 학생들을 갖다 복구, 그러니까 복기를 딱 해버리면 꼭 나오는 얘기가 한, 한 탄이 나옵니다. 탄식이 나와요. 어떤 거? 최소 두 개에서 세 문제는 결국은 두, 두 개 단어, 세 개 단어를 잘못 봐가지고 아! 하는 경우들이 꽤 나온다는 겁니다. 이게 제가 굉장히 걱정스러운 겁니다. 그 두 개에서 세 개만 만약에 맞았다면 그건 일이 될 수도 있었던 거예요. 오케이? 그래서 실수하지 말고 단어를 철두철미하게 외워가시는데 어려운 단어는 아니란 얘기입니다. 알고 있는 쉬운 단어가 문제예요. Pacific이라는 게 말 그대로 태평입니다. 태평. 왜 태평이었을까요? 크게 평화롭다는 뜻입니다. 잔잔한 바다라는 뜻이었어. 오케이? 됐어? 그래서 Pacific이라는 단어도 찾아보시게 되면 평화로운이라는 peaceful과 똑같은 겁니다. 저는 이렇게 고칠 거란 얘기예요. 올해도 이딴 식일 거예요.